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스트입니다. 어제 기시다 일본 총리가 일박 이일 한국 일정을 마치고 다시 일본으로 갔습니다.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면 기시다 총리가 우리나라에 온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 때문인 것으로 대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도창은 일본 총리와의 회담에서 이십삼 일에서 이십사 일에 걸쳐 후쿠시마 시찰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보도에 따르면 대략 여덟 명 정도 전문가가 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 오사카 유지 교수는 이십삼 일이라는 날짜를 너무 빨리 결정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 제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급격하게 시찰 날짜를 잡았고 이것을 기시다가 우리나라에 와 일정부터 잡은 것이 아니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최고 분야들이 누가 가게 되고 방문하게 된다면은 일본 쪽에서 공개해주는 범위와 우리가 자료를 받아 입증해야 할 범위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의논을 해보고 결정을 해야 하는데 그런 세부 사항은 없고 날짜만 빨리 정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부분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시찰이 바로 일본이 오염수를 내보낼 수 있게끔 명분을 쌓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의혹 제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미 약속한 날짜를 바꿀 수가 없으므로 시찰을 하기 전 국민들에게 앞에 설명한 것처럼 이번 시찰에 가면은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볼 것인지, 어떻게 확인 절차가 이루어지는 것인지, 갈등이 생기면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 등 불안한 국민들에게 자세히 이해가 가게끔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 정부는 이것마저도 구체적으로 국민들에게 이야기가 없어서 지금 뭘 하자는 것인지 참 답답할 뿐입니다. 오늘 아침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다른 내용을 작성하다 중요하다 싶어서 내용을 이쪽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우선 진행은 김어준 공장장의 질문에 김남국 의원이 대답하는 형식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김 의원은 이천십육 년 이월 지인의 권유로 가상화폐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청년들도 엄청나게 많은 가상화폐 붐이 일어나던 시기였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사천만 원 이더리움에 투자를 했고 이 사천만 원은 변호사 일을 하고 있었을 때 직업으로 번 돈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믹스 초기 투자금 구억 팔천오백칠십만 원은 본인이 살았던 전세자금 육억을 빼고 월세로 살아가면서 그 돈을 가지고 엘지 디스플레이에 육억을 넣어 삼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리믹스도 하고 여러 가상화폐 투자를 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본인 명의가 아닌 것으로 한 것이 없고 차입한 적도 없으며 개인한테 빌린 돈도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본인 돈이 본인 계좌에만 있었고 단지 그것으로만 했다고 추가 밝혔습니다. 그리고 리믹스로 하게 된 이유는 가상화폐가 페이퍼 회사가 많아 신뢰성이 떨어지므로 차라리 리믹스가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이 되어 이쪽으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종편에서 의혹을 제기하는 폭락 직전 매도에서 내부자 정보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김어준 공장장의 질문에는 화폐는 폭락하고 있던 중에 매도한 것이었고 내부자 정보로 취득한 적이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실명제 직전에 육십억을 뺐다고 하는데 그 돈은 어디 갔냐라는 부분에서는 실명제 직전에는 사백사십만 원을 인출을 했으며 일월부터 삼월까지 현금으로 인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네 차례에 걸쳐서 부모님 용돈으로 인출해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돈은 다른 거래소로 이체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과정에서 타인에게 이체를 하거나 다른 사람 명의를 쓴 적도 없다고 말을 합니다. 결국 실명제 전부터 본인 계좌로만 썼다는 이야기인데 거래 내역을 확인해보면은 다 나오게 되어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프아이유에서 이상거래로 포착이 되었지만 본인한테는 직접 통보된 것은 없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얼마 이상 정도는 다 포착이 되어 수상하면은 검찰에서 계좌영장을 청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좌영장 청구란 거의 구십 퍼센트는 법원이 받아준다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남국 의원의 계좌영장은 기각이 되어버린 것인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김남국 의원은 범죄 혐의와 관련된 것들이 아예 없다고 법원이 판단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김남국 의원은 계좌영장이란 자동으로 해주는 것인데 계좌를 들여다보면은 허무할 뿐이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추가로 김 의원은 엄연히 이것은 정치수사이고 지난해 초 일 년 이상 가지고 있다가 특정 언론사에 건네 보도를 한 정치수사일 뿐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김남국 의원이 직접 나와 이야기를 한 것을 정리를 해봤는데 저 역시도 이 정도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은 김건희가 주식을 할 때 어떻게 벌어서 주식을 했고 얼마 정도를 벌어서 얼마만큼 당시 돈을 인출을 했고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예전 울산 땅을 살 때는 얼마를 주고 샀고 얼마의 수익을 올렸고 언제 그 수익을 현금으로는 얼마를 뺐고 대출은 얼마를 받았는지 또 그 돈을 어디 재테크에 투자를 한 것인지 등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언론과 국민들에게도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